자, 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매치는 Infi 대 Fly 매치고요. 이번에도 Infi 선수는 오크 select을 했습니다. 예, 5전 가죠. 자, 파란색이 Infi입니다. 그리고 빨간색이 Fly. 자, build를 보면은 똑같네요. 예. 사시화선 헤드헌터 build를 선택을 했어요. grunt skip하는 build. 어제 Infi 선수가 확실히 꽤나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었거든요. 박주 선수를 상대로. 그래서 Fly 선수가 동족전이지만 이게 랜덤에서 동족전 나온 거랑 그 다음에 select을 해서 동족전 나온 게 차이가 꽤 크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괜찮은 결과를 보여줬어요. 그래서 Fly 선수와의 매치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우선 첫 사냥터 똑같고 여기는 gauntlet. 이쪽은 아이템은 플라이가 좋습니다. 자, 우선 센터로 나가는 건 플라이고 자기 쪽 근처를 쭉 돌면서 3렙 찍을 생각을 하고 있는 건 Infi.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랑 여기랑 여기까지 다 먹을 수 있으면은 확실히 센터 쪽 나간 게 더 좋거든요. 자, 그리고 nobility circlet 잘 나왔고 여기는 슬리퍼 나왔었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사냥터가 이렇게 도는 게 결국에는 나중에 자기 쪽 사냥터를 먼저 먹은 거라서 레벨 싸움에서 조금 안 좋아질 수 있거든요. 그래도 다행히 아이템은 좋게 잘 나왔네요. 노빌 2개. 자, 노빌 강제로 하나 샀습니다. Fly. 자, 2개 팔았죠. 이런 거 되게 좋아요. 결과적으로 조금만 투자하면은 하나의 아이템 좋은 게 나온 거니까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거 하나 서로 체력 봐요. 자, 이거는 너무 크죠, Infi. 이건 굉장히 크죠. 자, 이건 하나 더 잡혔고요. 이건 또 거의 몰살당하는데? 그래도 같이 잡으면 3렙. 그래도 자, 인구수 25대 29. 자, 그래도 3렙을 맞춰준 게 되게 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플라이 잘못 뺐어요. 저기, 연구소를 뺐어. 자, 그래도 이거 다 잡으면 그래도, 다 잡으면 괜찮아요. 다 잡으면. 자, 체라 더블 킬. 하지만 본인도 하나, deny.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자, 헤드헌터만 죽어납니다. 지금 21까지 떨어졌고, 영웅을 아직 안 뽑은 거죠. 예, 영웅 빨리 뽑아야 됩니다. Infi는 뽑은 것 같고요. 아, 근데 이거 만약에 3렙을 안 주고, 아까 전에 여기 울프 두 마리를 헌납했잖아요? 헌납이라고 하기 좀 그렇고, 어쨌든 간에, 잡고 나서, 헤드헌터를 강제로 많이 잡고 싶어가지고, 욕심을 부렸거든요? 경험치도 그냥 같이 나눠 먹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근데 만약에 욕심 조금 덜 부리고, 3렙 못 찍었으면은, 이거 스노우볼 진짜 크게 굴러갔을 것 같은데, Infi 입장에서 조금 아쉽네요, 그 부분은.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여기 노빌 또 나왔어요. 자, chieftain. 서로 chieftain. 자, 어찌됐든 간에 그래도 Infi가 유리한 건 변하지 않은 것 같고요. 경험치 좀 더 앞서고 있고, 상대방 쪽 사냥터도 좀 뺏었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라찌에다가 포트 갈 것 같고, 아, 포트 속도가 좀 많이 차이 나네요. 이게 헤드헌터가 죽었던 거를 좀 메꾸느라고 인구수가 똑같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말은 그만큼 헤드헌터를 많이 뽑았다는 소리죠. 돈을 더 썼다는 소리고요. 아, 이거 이벤트 탈리스만 너무 좋죠, 이 아이템. 너무 좋아요, 이 아이템은. 헤드헌터 하나 잡혔고, 자, 서로 워섬프를 안 찍고 인듀 찍었기 때문에 2레벨이 좀 중요하죠. 자, 직접 때려버립니다. 자, 이쪽은 이벤트 탈리스만, 그리고 건틀렛까지. 이건 chieftain한테 좀 이따 원래 처음부터 줬어야 되는데.
샤먼 나왔고 서로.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얘가 아이템 주는 몹이긴 한데 이 아이템이 그렇게 좋은 건 안 줘요. 아, 스트레스. 자, 2렙 찍혔고 4렙 찍혔고. 자, 센트로드. 자, 제가 썼기 때문에 이게 마지막 mana였고요. 자, 어스텀프 쓰면서 체력을 굉장히 많이 빼는데 성공한 Infi. 아, 이 게임은 아까 중앙에서 그 가재 뺏기면서 가재 뺏겼을 때 게임이 터져버렸어요. 가재 뺏기면서 3렙을 줘가지고 역으로 그 플라이가 먹었으면 3렙 경험치가 될랑말랑 애매하게 했는데 어쨌든 간에 그거 안 뺏겼으면 이렇게 안 터졌거든요. 자, 아직도 2렙이 안 됐어요, 플라이 거는. 어썸프로 아쉽게 들어갔지만 어쨌든 간에 하나 샤먼 잘라주는 거 좋고요. 자, 그러면 티어가 차이가 많이 날 텐데 여기 포트 완성됐고요. 여기 아직 포트 절반도 안 됐고 절반 정도밖에 안 됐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좀 많이 기울었는데요. 이제는 정말 많이 기울었어요. 어디 가니? 요맨? 어디 가니? 아! 아! 진짜 가슴이 아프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마나 120 날아갔어요. 정말 기분 나쁘죠, 이거는. 자, 버크 모드가 됐고요. 데일포 나왔습니다. 데일포도 좋죠. 자, 치튼한테 버리려고 할 뻔. 자, 지금 플라이가 여기까지 나왔는데 센트로도 봤잖아요? 이거 포탈 생각인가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시멘트 안 발려있거든요? 자, 샤먼 하나 또 흘렸고. 아, 근데 Infi는 시멘트 업그레이드 정말 잘해주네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공업을 약간 이제 오크 유저들은 좀 공업하고 싶은데, 그래서 결국에는 이 욕심 때문에 burrow 하나가 터졌고요. 자, 시멘트 그래도 너무 늦진 않았어요. 이거 chieftain 3레벨을 찍고 싶은 건데 아, 왜 안 돼요?
자, 그냥 포탈 교환. 이대로 타이니로 던지겠다는 소리죠. 자, 5렙 찍혔고요. 아, 이제는 peon이 죽을 일만 남았네요. 예, peon이. 자, 가서 그냥 여기 hold 시키기만 하면 돼요. 계속 그냥 소환하고 계속 여기로 보내면 됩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타이니 월 벌써 던져놨고. 3렙 쿠엘타라스. 어? 자, 그래도 센트로드가? 어디죠? 아, 여기. 자, 한 마리 그래도 퍼지했고. 자, 여기가 여기 안 막혔죠. 여기 막혔지만 여기 안 막힌 것 같아요. 아, 여기도 뚫렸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두 칸이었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시원 나왔고. 시원 1레벨 때 지금 힐링 웨이브는 좀 의미하는 바가 커요. 그래도 좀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면은 evasion 탈진하는 덕분에 체력이 정말 큰 무기거든요. 힐링 웨이브 1스킬은 굉장히 적절해 보이네요. 자, 이거 울프 계속 보내죠. 지금 자원 차이가 지금 3인 캐기 하고 있어요. peon이 없어요. peon 더 뽑아야 돼요. 지금 자원이 600 정도 차이 나고 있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타이니로 강제로 따라가 봅니다. 하지만 여기에다 넣을 peon도 없기 때문에 peon 또 뽑아야 돼요. 자, 괴롭혀요. 인구수 50인데 01업 서로 갖춰져 있고 인구 35밖에 안 되고요. 심지어 peon도 없는 35예요. 이 차이가 정말 많이 날 수밖에 없고. 자, 4렙 칩튼 워스톰프 마실까지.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체력 얼마 안 달죠? 생각보다 안 달죠? 생각보다 안 달아요. 자, 무포 먹고 워스톰프 잡혔어요. 그래도. 자, 파셔 너무 빨리 왔지만 칩튼이 먼저 죽어버리네요. 자, 2레벨 GG. 자, 게임에서 1대0으로 Infi가 앞서갑니다. 자, 플라이가 파랑색이에요. 색깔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자, 이번에도 바로 헤드헌터 빌드를 선택했고 Infi도 바로 헤드헌터 빌드. 자, 그런트 헤드헌터 빌드가 레벨업 하는 부분에서 조금 이득이 있다 보니까 그 빌드도 은근 많이 나왔었는데 요번 대회에서는 거의 다 그냥 헤드헌터 빌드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승률도 괜찮았던 것 같고요.
자, 역시나 파시어, 파시어. 첫 사냥은 여기 1렙짜리 장비 아이템을 주는 구역 똑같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서리 늑대가 좀 더 세네요. 이 파시어 늑대보다. 굉장히 상위 호환인데? 체력도 50 높고 데미지도 1씩 높고. 여기 gauntlet. 아, 자, Infi 이번에도 아이템이 좋습니다. Infi 전판 아이템 되게 좋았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불마 대 불마 싸움처럼 막 누구는 민슬 나오고 누구는 뭐 다른 아이템 나오고 약간 이 정도 차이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불마만큼 아이템이 다이나믹하게 차이가 나는 영웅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간에 이 미묘한 차이는 확실히 영향이 있어요. 이 아이템만 해도 이거 하나 덕분에 마나가 45가 증가하죠. 마나 리젠도 추가되고 데미지도 3 증가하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냥 코스는 똑같습니다. 저 아이템 가소의 장갑 하나 더 나왔고, 사냥 속도는 Infi가 확실히 좀 더 빨라 보이죠? 아, 보호의 반지. 자, 근데 바로 센터 사냥? 이거 판단 너무 좋은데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플라이는 그러지 못하고 있고, 플라이는 지금 안전한 곳에 가고 있고, Infi는 과감하게 사냥을 합니다. 자, 아이템 쿠알탈라스 부츠. 하지만 3렙 찍혔고요. 아, 플라이도 3렙 찍혔어요. 그래도 여기 잡고 3렙 찍혔고. 자, 체력 관리가 좀 안 돼 있는 Infi인데 밤시야라서, 아, 보였다, 보였다. 방금 화시어 무빙 때 보였고. 진책 플러스 2.
자, 상점이 늦었어요. 상점 늦었어요, Infi. 자, 한번 시간 끌어야죠. 자, 그러니까 그냥 보징합니다. 자, 이건 좀 기회, 이건 기회인 것 같은데요, 좀. 바로 취소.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 강한 데를 잡다 보니까 체력 관리가 안 돼 있어서 결국엔 3렙 중반이든 3렙 초반이든 똑같거든요. 네. 자, 이번 시연입니다. 라찌를 좀 바깥쪽에 지었는데 생각보다 가깝게 지어가지고 조금만 움직이면 보이는 위치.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요 정도까지만, 예, 이 정도까지만 하네요. 상대 영웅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다 보니까 안전하게 빠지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자, 그러면서 여기 먹을 수 있으면 좋거든요. 이 왼쪽과 오른쪽이 몹이 조금 비슷한데 여기가 좀 더 세거든요. 그래서 나온 아이템이 이거는 그냥 보통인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예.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chieftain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상대가 chieftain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엄청 좀 좋게 쓰일 것 같진 않네요. 자, 이번에도 플라이는 01업을 먼저 눌렀고요. 자, 체라 쓰면서 커트 성공. 근데 힐링 앱을 찍었네요. 이거 hex를 찍어가지고 하나씩 끊는 그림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힐링 앱을 찍습니다. 이쪽은 chieftain이고요. 상대 지역까지 이거 잡으면 4렙 되죠. 자, 결과적으로 힐링 앱 덕분에 또 생존시키는데 성공을 그래도 못하네요. 예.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한번 쭉 들어가 봅니다. 플라이는 시멘트가 아직 안 눌러져 있거든요. 그쵸. Infi는 공업보다 무조건 시멘트. 변수를 없애는 식으로. 자, 이렇게 찍혔고, 이게 확실히 셰언이 상대방 chieftain 3렙 되기 전에는 이 셰언이 hex가 찍혀있을 때 좀 더 괜찮아 보이거든요. 자, 샤먼 바로 커트 가능하죠, hex로? 아, 늦었어요. 예. 라치 좀 위험한데 라치 깨지면 난리 납니다. 예, 라치 어떻게 붙여야 되고. 자, 하시오. 힐링 앱으로 한번 생존.
자, 체라. 아, 하지만 좀 전이가 좀 제대로 안 됐어요. 자, chieftain hex 있거든요, 이거? 자, potion 넘겨받았고. 자, chieftain 못 버팁니다. 아파요. 하셔도. Chieftain hex 걸고 커트 성공. 자, 그리고 포탈. Infi 위기를 기회로. 자, 아까 초반에 살짝 위험해 보였는데 그거 뭐 어렵지 않게 밀어내고 chieftain 한번 레벨업을 저지시키는데 성공합니다. 대신에 3tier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어쩐지 헤드헌터가 좀 많다 싶었는데 tier를 좀 포기하고 헤드헌터를 좀 많이 뽑느라고 이러면은 다시 한번 좀 더 이득을 봐야 돼요. 뭐 경험치 이득이라든지. 결국에는 3tier 병력이 갖춰지면은 좀 어느 정도 열세는 극복이 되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가죠. 포탈 없습니다. chieftain 크기 전에 빨리 막아야 된다는 소리죠. 정말 좋은 판단인 것 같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상점부터 chieftain 2레벨 찍었고 여기 mana stealing 완드 나왔습니다. 광전사가 6기. 확실히 좀 적죠? 둘, 둘, 넷, 여섯, 여덟, 열, 11기. 거의 두 배 차이네요. 10개네요, 10개. 둘, 넷, 여섯, 여덟, 열. 자, chieftain 이제 2레벨 찍혔기 때문에 war stomp 있어요. Hex. 자, 빠집니다. 나무가 좀 빡빡하죠? 아, 이 시멘트업크를 <laughs> 누르다 보니까 나무가 없었는데 결국에는 다른 거 해야 되니까 또 시멘트 취소했어요. 나무가 좀 너무 없죠. 계속 압박받아가지고. 서드는 못 눌렀고. 자, 상대방도 결국엔 3tier가 됐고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법까지 먼저 눌러줬습니다. 아, 이게 chieftain 3레벨이 정말 필요한데 주변에 사냥터가 이렇게 없어요. 여기 이렇게 없어요. 이렇게 사냥터가 멀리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샤먼도 숫자가 3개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이쪽도 3개. 근데 마법이즈 눌렀고요. 헤이스 한 장이랑 푸텍 스크롤까지. 자, 광역 마법, 광역 dispel이 없기 때문에 푸텍 스크롤도 효과가 있죠. 자, 마법이 되기 직전인 것 같죠? 바로 pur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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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rge. 자, 서드 시온 나왔습니다.
자, X로 한번 저지. 그리고 퍼지로 풀고. 자, 벌써 됐기 때문에 자, 고추장 관리 시작하는데, 자, 헬스 두 장 있어요 아직. 자, mana 한번 뺐고 워섬프. 자자자, 그냥 딜, 우직하게 딜. 바로 전사. 공업 받고 고추장 받고 버섯고 우아우아 하니까, 아, 우아우아 아니네요. 어쨌든 데미지 장난 아니죠. 마법 되기 직전인데? 마법이 안 되더라도, 예, 라치 자체가 없어지면 샤먼을 못 뽑기 때문에. 아, 이게 밀리는 그림인데요. 플라이. 자, 마법은 성공했는데, 자, X 한번 더. 자, 도망을 가긴 하는데, 아, 못 갔어요, 전사. 오랩. 자, 이제부터 울프가 피어는 결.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GG. Infi 선수 <laughs> 5전 플라이 선수를 이겨내면서, 야, 살아남습니다.